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돌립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음부의 권세에서 승리케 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근본 우리 전국 영남교직자협의회에서는 영적인 일선에서 수고하시는 목사님들, 장로님들과 함께 영남 지역에서 그동안 우리의 선배로서 우리의 선진들로서 수고하시는 그 귀하신 목사님들, 장로님들의 뜻을 기리기 위하여 그 뜻의 아름다움의 발자취를 따라가기 위해서 자랑스러운 영남인상을 제정하게 되었습니다. 귀하신 분들 이번에 수상하시게 되고 우리 모두가 다 위대하지만은 그러나 이후에 우리에게도 이런 자랑스러운 일이 있을 줄 믿고 함께 영광을 돌리며 마음과 뜻을 같이 했으면 합니다. 코로나19 시대의 모든 영남인들이 영적인 거장이 되시기를 바라고 어떤 험한 것이 있을지라도 주의 이름으로 나갈 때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험한 산이나 깊은 강수가 결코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믿음으로 승리하여 영남인들의 기개와 신앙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위대한 역사 이룰 수 있는 이 시간 참여하는 귀하신 목사님들, 장로님들 되시고 이 뜻이 오래도록 새겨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합니다.